안녕하십니까, 홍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K와 FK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앞서 인스타그램 예를 통해서 일대다 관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데이터의 관계는 PK와 FK의 연결을 통해 만들어진다 했었죠. 그럼 이번 시간에는요, PK와 FK의 그 개념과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PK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PK는요, 레코드를 대표하는 값으로서 일종의 주민등록번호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한 주민등록번호는 여러 사람과 겹치지 않고 오직 한 사람과만 연결되죠. 이처럼 하나의 PK는 오직 하나의 레코드를 대표합니다. 레코드를 대표하는 유일한 값 PK, 이는 보통 ID column으로 명명되고요. 또 DB에 의해 자동 생성됩니다. 그럼 PK는 어떻게 만들까요? 다음과 같이 작성하면 됩니다. 먼저 column명을 ID로 지정한 다음에 serial 타입으로 값을 자동 생성하게 설정한 뒤에 primary key를 추가해서 레코드의 대표값을 지정하는 거죠. 혹시 MySQL이나 오라클 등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각 DB vendor에 맞게 query를 작성해줘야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구글을 통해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요. 이번에는 FK에 대해 알아봅시다. FK는요, 관계 형성을 위한 column이었습니다. 그죠? 여기다가 뭐를 연결했다? PK를 연결해서 데이터 간 관계를 형성했었는데요. FK의 선언 또한 다음과 같이 작성하면 됩니다. 먼저 column과 타입을 적은 다음에 해당 column이 PK를 가리키도록 설정하는 거죠. 데이터 간 관계를 만드는 PK와 FK, 그럼 실제 query를 통해 연습해 보도록 하죠. PK와 FK 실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실습에서는요, 인스타그램을 참고해서 사용자 테이블과 그리고 사진 테이블, 그리고 사진에 달린 댓글 테이블까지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를 위해서 먼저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해 주도록 할게요. 자, pgadmin 실행시켜 주시고요. 여기다가 새롭게 create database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명은요, 인스타그램이라고 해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save 하면 이렇게 다음과 같이 인스타그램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또 query tool을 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테이블을 생성해 보도록 하죠.
먼저 만들 테이블은요, users 테이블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구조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어떤 구조? 이렇게 id와 닉네임과 이메일을 가진 이러한 users 테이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create table 해가지고 users를 만들어주면 되죠. 자, 그럼 여기 안쪽에다가 각각의 column들 id, 닉네임, 이메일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id를 넣어주고요. 이 id는 타입을 뭘로 준다? serial으로 줍니다. 자, serial은 뭐였다? 자동 생성되는 값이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뭘로 만든다? primary key PK로 선언해 주겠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id 다음으로 또 column을 추가해주면 되겠죠. 어떤 column? 닉네임 column, 닉네임 해가지고요. 자, 여기다가 varchar 해가지고 최대 50글자를 저장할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또 이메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메일 해가지고요. 얘 또한 varchar 해서 넣어줄 건데요. 얘는 100글자까지 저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users 테이블의 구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실행해 봐야겠죠. 뿅. 자, 잘 만들어졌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데이터를 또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과 같은 테이블에 3명의 유저가 새롭게 가입했다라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자, 텍스트 색상을 바꿔서 이러한 3명의 유저가 가입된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를 위해서 insert into query가 동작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그 코드 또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sers 레코드 등록 어떻게 한다? insert into 해서 어디다 넣는다? users에 넣는다. 자, users에 넣는데 뭐랑 뭐만 넣는다? 닉네임과 이메일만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왜 이 두 개만 넣어줍니까? 자, 여기 보시면 serial로 primary key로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PK는 어떻게 된다? 자동 생성된다. 따라서 우리가 id 값을 넣어주지 않아도 알아서 insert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어서 또 값들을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values 해가지고 그 안쪽에다가 값을 3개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틀을 딱 잡아주고요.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이제 닉네임과 이메일이 있죠. 자, 그럼 얘네들을 하나씩 넣어주면 되는데 빠른 진행을 위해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복사해서 붙여넣고 이렇게 작은 따옴표로 감싸주면 됩니다. 자, 쉼표 넣고 넣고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럼 밑에 것도 복사 붙여넣기 해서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얘를 붙여넣고 감싸주면 되죠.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된 거다? 이 세 명의 회원이 가입한 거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또 실행해 보도록 하죠. 뿅. 자, 실행하면 에러가 납니다. 지금 뭔가 오타가 난 것 같은데요. 여기 스펠링이 틀렸죠. 닉네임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블럭 지정을 해서 실행해 주도록 할게요. 뿅. 자, 데이터가 잘 삽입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잘 삽입됐는지 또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users 조회를 해보도록 하죠. select 별 from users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거 한 줄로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뿅. 자, 하면 어떻게 된다? 다음과 같이 1번, 2번, 3번 아이디가 자동 삽입이 된 3명의 유저들, 이러한 유저들이 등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요. 이번에는요, 이러한 유저들이 사진을 등록한다고 한번 또 상상을 해봅시다. 사진을 5개가 등록이 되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은 테이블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자, photos라는 테이블에 아이디와 file name과 user ID를 가진 이러한 테이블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hotos 테이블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create table 해가지고요. photos 해주면 되죠. 자, 그럼 똑같이 이렇게 틀을 잡아준 다음에 이 안쪽에다가 뭐를 넣어준다? id, file name, user underbar id 이러한 테이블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근데 이 id는 pk로 선언해야 하고요. 이 user id는 뭘로 선언해야 된다? fk로 선언해주면 됩니다. 자, 그걸 또 하나씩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id를 뭘로 선언한다? pk로 선언한다. pk로 선언하기 위해서는 어떤 타입을 준다? serial 타입을 주면 된다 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자동 생성을 해주고요. 뒤쪽에다가 primary key 해서 pk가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file name을 또 넣어주면 되죠. file name. 자, file name의 타입은 varchar로 해서 넣어줄게요. varchar 최대 몇 글자? 최대 255글자까지 담을 수 있도록 이렇게 지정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user underbar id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얘는요. 얘는 무슨 타입이다? 얘는 숫자 타입이죠. 따라서 여기다가 integer를 넣어주는데요. 얘를 어떻게 해야 된다? 얘를 FK로 선언해야 되죠. 자, FK는 뭐였습니까? PK를 가리켜서 관계를 만드는 놈이었죠. 자, 따라서 얘를 통해서 뭐를 하고 싶다? 사진 게시자의 PK로 연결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다가 뭐를 넣어주느냐? REFERENCES 해가지고 얘가 뭐를 가리킨다? users 테이블에 PK를 이렇게 가리키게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느냐? 자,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가 뭐를 가리킨다? 얘를 가리킨다. 따라서 1번은 요게 되는 거고 2번은 요게 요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테이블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블럭 지정해서 실행을 해볼게요. 뿅. 자, 테이블이 잘 만들어졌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안쪽에다가 1번 유저가 등록한 3개의 사진, 그리고 2번 유저가 등록한 2개의 사진을 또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한다? INSERT INTO 한다. 어디로? Photos로 넣어주면 되는데요. 자, 여기다가 뭐랑 뭐만 넣으면 된다? File name과 user ID만 넣어주면 되죠. 왜? id는 뭐니까? PK니까요. PK는 어떻게 된다? 자동으로 등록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여기 안쪽에다가 file name과 user ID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values 해가지고요. 총 몇 개의 데이터? 5개의 데이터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셋, 넷, 다섯 해가지고 이렇게 틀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또 참고해서 여기다 데이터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file name은 cat on road 해가지고 .jpg를 넣어주는데 얘가 누가 만든 거다? 1번 유저가 등록한 사진이다. 이렇게 하고요. 자, 두 번째 거도 하나하나씩 또 넣어주면 되죠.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좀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요거 복사해서 이렇게 넣고, 이 아래쪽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고, 마지막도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번 유저가 등록한 사진은 이 FK를 어떻게 한다? 이렇게 1번을 맞춰서 넣어주면 되죠. 1번, 1번. 좀 보기 좋게 좀 정렬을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깔끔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개는 뭐다? 1번 유저가 등록한 사진. 오케이. 자, 그럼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두 개는요. 얘는 2번 유저가 등록한 사진이 되겠죠. 자, 이렇게 보기 좋게 좀 정렬을 맞춰 볼게요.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2번 유저가 등록한 사진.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사진 레코드를 등록을 해 주었습니다. 뿅. 자, 5개의 데이터가 잘 들어가졌고요. 자, 이거를 확인해 봐야겠죠. Select 별 from photos 얘를 또 실행해 보면 다음과 같이 총 5개의 사진 데이터가 잘 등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ID 값은 PK니까 알아서 이렇게 자동적으로 값이 들어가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user ID는 뭐였다? FK였다. 따라서 얘들이 의미하는 건 뭐다? users 테이블에 있는 1번 아이디를 가진 놈이 등록한 3개의 사진이다 라는 거고요. 이 user ID가 2번인 거는 users 테이블의 아이디가 2번인 애가 등록한 사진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이번에는요, 코멘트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테이블? 아이디와 댓글에 대한 내용, body가 있고요. 그리고 이 댓글을 등록한 유저의 아이디인 FK와 또 이 댓글이 달린 사진의 FK를 가지는 이러한 코멘트 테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틀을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코멘트 테이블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자, 어떻게 한다? create table 해가지고 comments라는 테이블을 만들어주면 되죠. 자, 그럼 여기다가 뭘 넣어준다? id를 넣어주는데 자동으로 값이 들어갈 수 있도록 serial 타입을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primary key다 라는 걸 이렇게 선언해주면 됩니다. PK 선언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body, 댓글 내용을 담을 수 있는 body를 이렇게 varchar 최대 1000글자까지 담을 수 있는 댓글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또 user underbar id를 통해서 이 댓글을 누가 작성했는지를 담아주는 거죠. FK 댓글 작성자를 선언해주면 되는데요. 자, FK는 어떻게 선언한다? REFERENCES 해가지고 선언하는데 어떤 테이블에 뭐가 PK인지를 선언해 줘야 된다라고 했었죠. 자, 따라서 이게 댓글 작성자니까 users 테이블을 봐야 됩니다. 자, 조금 줄여서 한번 볼까요? users 테이블에 id가 뭘로 돼 있다? 숫자로 돼 있다. 즉 따라서 숫자를 의미하는 integer로 작성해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users의 id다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데 이게 무슨 타입이다? integer 타입이다. integer 이렇게 타입을 넣어주면 됩니다. 오케이. 댓글 작성자의 정보를 FK로 연결을 시켰고요. 자, 마지막 하나 더 있었죠. 이 댓글이 어떤 사진에 달려 있는지 이거를 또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이게 1번이면 1번, 2번에 2번 이렇게 가리킬 수 있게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럼 얘도 또 FK로 선언해주면 되겠죠? FK. 근데 어떤 FK? 댓글이 달린 사진. 댓글이 달린 사진을 의미하도록 FK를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요. photo underbar id 해가지고요. REFERENCES 해가지고 photos 테이블을 연결시켜주면 되죠. 자, photos 테이블에 PK가 뭐였다? ID였으니까 이렇게 FK를 연결시켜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게 여기가 이렇게 연결된 겁니다. 오케이. 자, 근데 봤더니 이 photos의 ID를 봤더니 타입이 뭐다? integer죠. 자, 정수니까 숫자니까 여기다가 integer 이렇게 타입을 매칭시켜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정말 잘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얘를 딱 블럭 잡아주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뿅. 자, 테이블이 잘 만들어졌네요. 자, 그럼 테이블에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댓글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령 예를 들어보자고요. 자, 세 개의 댓글이 1번 사진에 달려있다. 1번 사진이 뭔데요? 여기 고양이 사진, 길고양이 사진에 세 개의 댓글이 달렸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요. 이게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자, 다음과 같이 1번 photo ID를 가진 이러한 코멘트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 말은 무슨 말이다? 1번 사진에 달린 댓글이다 라는 건데요. 자, 1번 사진은 뭡니까? 얘죠. 얘는 길고양이 cat on the road JPG에 달린 이러한 댓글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보면 이 첫 번째 1번 댓글은요. 누가 작성했다? 얘가 댓글을 단 겁니다. 자, 그럼 이 2번 댓글은 누가 달았다? user ID가 2번인 애가 달았다. 따라서 얘가 글을 작성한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3번 유저가 단 댓글이 되는 거겠죠. 오케이. 자, 그럼 나머지 댓글들도 좀 풀어서 한번 볼까요? 자, 나머지 댓글들도 이렇게 보시면 요 두 개의 댓글은 어떤 사진에 달린 거다? 요 일몰 사진, 2번 사진에 달린 두 개의 댓글이 요거고요. 자, 3번 사진. 자, 3번 사진에 달린 댓글은 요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3번 사진은 뭔데요? 요 안드로메다 갤럭시, 안드로메다 은하의 사진에 요 두 개의 댓글이 달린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총 7개의 댓글을 데이터베이스에 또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코멘트 레코드 등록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 INSERT INTO 해가지고 데이터를 어디다 넣는다? comments에 넣는다. 자, comments에 넣는데 거기에 어떤 column들이 있다? id, body, user underbar id, photo id가 있으니까 id는 pk니까 생략을 하고 pk가 아닌 것들만 이렇게 3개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body 넣어주고요. 그리고 user underbar id 넣어주고요. photo underbar id 넣어서 이렇게 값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values 해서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가 총 3개의 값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틀을 잡아주시고 미영 넣어주고요. 이 댓글을 등록한 사람이 누구다? 1번 유저다. 자, 1번 유저가 댓글을 등록했고 어떤 사진에 달린 댓글이다? 1번 사진에 달린 댓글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 또 주석을 또 작성해 볼게요. 1번 사진에 달린 댓글인데 이걸 누가 작성했다? 1번 유저가 작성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거는요. 냐옹, 냐옹 이라는 댓글을 누가 달았다? 2번 댓글을 user 아이디가 2번인 애가 달았죠. 자, 따라서 요거는 2번 아이디를 넣어주고 2번 유저가 단 댓글인데 이 댓글이 어디에 달려있다? 1번 아이디에 달려있죠. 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또 1번에 달린 댓글이 마지막 얘가 또 있죠. 이렇게 세 개 중에 한글 냐옹으로 되어 있는 요 댓글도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한글로 냐옹 냐옹 해가지고 3번 유저가 단 1번에 달린 댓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1번 사진에 달린 댓글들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 조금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사진의 아이디고요. 요거는 이제 유저의 아이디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얘도 3번 유저 이렇게 달아주면 좋겠죠. 자, 그럼 나머지 것들 여기 나머지 4개의 데이터들도 이렇게 추가해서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2번 사진에 달린 댓글과 또 3번 사진에 달린 댓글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2번 사진은 총 2개의 데이터가 있고요. 이렇게 넣어주고 3번 사진도 총 2개의 댓글이 이렇게 있으니까 틀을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각각의 값들을 또 하나씩 넣어주면 되는데요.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죠. 자, 여기를 넣고 이 선셋이라는 댓글은 누가 달았다? 1번 유저가 달았다. 어디에 달았다? 2번 댓글에 달았다. 1번 유저. 자, 그리고 아래쪽도
붙여넣기 해주고 얘를 감싸주고 콤마 찍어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2번 user가 단 댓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것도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게요. 복사해서 붙여넣고, 자, 소괄호로 감싸서 문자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넣고 마지막 사진도 여기다가 또 얘도 복사해서 붙여넣고요. 자, 이 사진이 달린 댓글인데 누가 달았다? 3번 아이디가 달았다. 자, 그리고 어디에 달렸다? 3번 사진에 달렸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1번 유저가 단 댓글이고요. 얘는 3번 유저가 단 댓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댓글을 등록해 봐야겠죠? 얘를 블럭 지정해서 실행해 줍니다. 뿅. 자, 7개의 댓글이 insert가 잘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실제로 댓글을 조회, select 별 from comments 해가지고 얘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뿅. 자, 다음과 같이 7개의 데이터가 잘 삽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배운 내용들을 정리해 볼까요? 자, 먼저 우리는 3개의 테이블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users 테이블, photos 테이블, comments 테이블을 만들어 봤는데 이 세 개의 데이터의 관계를 우리가 연결시켰죠. 다음과 같이 각각의 id 값을 우리가 pk로 선언을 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들의 관계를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우리는 뭐를 했다? FK를 만들었다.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1번 유저가 등록한 사진이 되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2번 유저가 등록한 사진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또 FK를 댓글에도 만들었었죠. 등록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또 FK를 만들었는데요. 해당 댓글은 누가 등록했다? 1번 유저가 등록했다. 얘가 이 댓글을 등록한 거고, 이 댓글은 누가 등록했다? 3번 유저가 등록을 했다라는 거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또 하나의 FK로 또 뭐를 등록했다? 요 댓글이 어떤 사진에 달린 건지를 알기 위해서 또 photo ID 또한 FK로 선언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냐옹이라는 이 댓글은 어디에 달린 거다? 1번 사진에 달린 거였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으로 PK와 FK가 선언되는 건 어떻게 작성했었다? FK는 다음과 같이 primary key라는 키워드를 선언해주고 그 타입을 뭘로 준다? serial이라는 타입을 줘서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게 해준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FK는 어떻게 했었다? 여기 references라는 키워드를 주고 이게 어떤 테이블에 어떤 PK를 가리키는지를 지정해 준다 라는 것까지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끝으로 여러분들께 자율 과제를 내어드리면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쉽죠?